교회 여러분, 행복한 아침 맞고 계신가요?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갈등, 해결이 아닌 전환으로 라는 주제로 사무엘상 십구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한마디는 미국의 삼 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의 말입니다. 다른 사람과 싸우지 않는 사람들로 구성된 집단은 반상회, 교회 모임에 이르기까지 인류 역사의 모든 조직에서 찾아볼 수 없다. 오늘은 갈등 상황에서 왕의 시선을 전환케 하여 평화를 만들어갔던 요나단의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자기의 아들 요나단과 자기의 모든 신하들이 듣는 데서 다윗을 죽이겠다고 말하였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매우 좋아하고 있었으므로 다윗에게 이것을 귀띔하여 주었다. 나의 아버지 사울이 자네를 죽이려 하니 나의 말을 듣게. 자네는 내일 아침 일찍 몸을 피하여 외진 곳으로 가서 숨어 있게. 자네가 숨어 있는 들로 아버지를 모시고 나가서 내가 아버지 곁에 붙어 다니다가 기회를 보아 자네 일을 아버지께 여쭈어보고 거기에서 있었던 일을 내가 곧 자네에게 알려주겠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앞에서 다윗의 좋은 점들을 이야기하였다. 그는 사울에게 말하였다. 아버지께서는 아버지의 신하 다윗을 해치려고 하십니다만 이런 죄를 지으시면 안 됩니다. 다윗은 아버지께 죄를 지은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아버지를 도와서 아주 좋은 일들만 했습니다. 그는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장군을 쳐 죽였고, 그래서 주님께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큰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도 그것을 직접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무엇 때문에 아무 이유도 없이 다윗을 죽여 죄 없는 피를 흘려 죄를 지으려고 하십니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였다. 그래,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마. 내가 결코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다가 이 모든 일을 알려주고 나서 다윗을 사울에게 데리고 가서 전처럼 왕을 모시게 하였다. 아멘. 다윗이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무찔렀을 때 이스라엘의 여인들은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또 다윗이 가는 곳마다 지혜롭게 일을 하여서 백성들의 칭송이 자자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사울은 다윗을 두려워하기에 이릅니다.
사울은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 다윗을 죽이려는 계략으로 자신의 딸과의 결혼을 조건으로 다윗에게 블레셋 사람의 포피 백 개를 요구하지만 다윗은 이백 개의 포피를 가지고 와 무탈하게 사울의 딸과 결혼을 하지요. 어, 다윗에 대한 질투심이 극에 달한 사울은 다윗을 죽이겠다고 아들 요나단과 신하들 앞에서 공공연히 말을 하기에 이릅니다. 이때 다윗과의 우정이 깊었던 요나단은 어, 사울과 다윗의 갈등 관계를 어, 중재하러 나섭니다. 우선 다윗에게 아버지 사울이 그를 죽이려 한다는 것을 알리고 외진 곳으로 가서 숨어 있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의 좋은 점들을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다윗을 해치려고 하시는데 다윗은 아버지께 죄를 지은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아버지를 도와서 좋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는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장군을 쳐 죽였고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큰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도 그것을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이유도 없이 다윗을 죽여 죄를 지으려고 하십니까? 요나단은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위협하려 한 적이 없다는 사실과 전세가 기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골리앗을 무찔러 사울 왕에게 큰 승리를 가져다 준 고마운 존재라는 사실을 이야기한 것이죠. 사울 왕은 요나단의 말에 수긍을 하고 내가 결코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라고 맹세합니다. 요나단은 질투와 미움으로 다윗을 없애는 데에만 혈안이 된 사울 왕의 시선을 더 큰 위협인 블레셋에게로, 또 자신이 지켜내야 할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이렇게 돌리도록 유도한 것입니다. 어, 요나단은 사울 왕과 다윗 사이의 갈등을 해결했다기보다는 그의 시선을 더 중요한 가치로 돌리게 해서 갈등을 완화시켰던 것이죠. 이와 같은 요나단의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절실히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육이오 전쟁 칠십사 주년을 맞는 오늘까지도 남과 북의 갈등이 완화되기는커녕 더욱 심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지혜가 더욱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민족의 지도자들은 남과 북 할 것 없이 사울이 다윗을 노려보듯 증오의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족 공동체의 평화와 번영이라는 큰 가치를 보지 못하고 사적인 권력욕, 즉 대결 구도를 통한 지도자 개인의 정치적 이익에만 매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도자들이 이러한 사적인 시선에 계속 머문다면 갈등은 해결될 수 없을 것입니다.
요나단이 사울의 시선을 블레셋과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전환시켰듯 우리 지도자들의 시선을 민족의 평화와 번영에게로 전환시킬 요나단과 같은 사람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요나단 같은 사람이 나타나길 마냥 기다릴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지금의 갈등 상황은 곧 전쟁이 날 수 있을 정도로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백성들은 지도자의 시선이 더 큰 가치를 향할 수 있도록 더욱 목소리를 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지도자의 시선이 계속 사적인 곳에 머문다면 백성들의 마음에 시선을 맞출 새로운 지도자를 뽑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권력 유지에 눈먼 사울 대신 백성을 위해 일할 다윗에게 기름 부었듯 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남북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는 이때 더 큰 가치를 향해 왕의 시선을 전환케 해 갈등을 완화시킨 요나단의 지혜가 절실합니다. 민족의 평화와 번영이라는 큰 가치를 위해 사소한 갈등을 말 그대로 사소하게 만들 수 있는 넓은 시야를 가진 지도자를 우리에게 허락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찬양은 유형선님이 지으신 평화가 있기를입니다. 송정미의 목소리로 들어보시죠. 오늘 하루도 삶의 자리에서 평화를 만들어 가시는 우리 교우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새벽 성서 읽기는 기장총회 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을 교재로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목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